일 등급 문제입니다. 삼십 번 그림과 같이 요 원위의 임의의 점 P 이랬습니다. 자, 원위의 임의의 점 P와 그 다음에 두 점이 주어지고 요 두 점으로 이루어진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의 최대, 그 다음에 최소 구하시오 이 말입니다. 자, 잘 봅니다. 원이 하나 주어지가 있고 중심과 반지름 다 주어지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점 A와 그 다음 점 B가 정확하게 주어지가 있습니다. 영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사 영인 두 점, 그 다음에 요 원위의 점하고 연결시킨 요 삼각형의 뭐 최대 최소 이 말입니다. 자, 요 원위의 점이 요래 변하면서 이 삼각형에서 변하는 게 뭔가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. 자, 점 A와 점 B는 고정대가 있으니까 요 길이는 변하지가 않습니다. 이걸 밑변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원위의 점 P가 움직이면서 그 점에서 요 에이비까지 거리, 수선, 요 높이가 요런 식으로 변해 나가더라 이 말입니다. 이해됐습니까? 그럼 결국 요 삼각형의 넓이를 결정하는 거는 원위의 점에서 요까지 요 높이가 뭐 삼각형의 넓이를 결정한다 이 말입니다. 밑변의 길이는 고정대가 있으니까. 그럼 결국 높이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요 말하고 같은 겁니다. 이해됐습니까? 자, 일단 밑변의 길이를 구해볼 겁니다. 이 점과 이 점, 두 점 사이의 거리 이 말입니다. 이 두 점 사이의 거리. 자, 루트 사에서 영을 빼가 제곱 십육, 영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가 제곱 사. 그래서 루트 이십, 이 루트 오가 밑변입니다. 고정된 밑변. 자, 그 다음에 원위의 점에서 여기에 끈 수선, 이놈 최대 최소를 구하는데, 자, 점 A와 점 B를 지나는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버릴 겁니다. 이해됐습니까? 음. 그럼 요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이가 되고 y절편이 마이너스 이, 그래서 y equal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요래 정리가 되고, 자, 높이의 최대 최소는 원위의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의 최대 최소는 원의 중심에서 그 직선까지 거리를 구한 다음에 원의 반지름을 빼면 요게 최소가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원의 반지름을 더하면 여기에서 요까지가 최대가 되는 겁니다. 그게 높이의 최대 최소 이 말입니다. 이해됐습니까? 그럼 결국 구해야 되는 거는 원의 중심 마이너스 일 일에서 그 다음에 에이비를 지나는 요 직선 이엑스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이퀄 영. 요 거리를 이용을 하시오 이 말입니다. 자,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니까 분모에 루트 씌워주고 x 앞에 제곱 y 앞에 제곱, 위에는 절대값 마이너스 일 잡아였고 일 잡아야니까 그 값이 마이너스 오가 나오는 겁니다. 자, 오분의 루트 오분의 오 요래 되는 겁니다. 루트 오분의 오 유리화 시켜주니까 루트 오가 되고, 맞습니까? 자, 원위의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높이라고 했을 때 요 높이의 최소값이 이제 루트 오에서 뭐 반지름 얼마 일을 뺀 겁니다. 요 높이의 최대값이 요 루트 오에서 반지름 일을 대해준 겁니다. 이해됐습니까? 그럼 결국 높이가 최소일 때 넓이가 최소가 되겠지. 인마가 이분의 일에 그 다음에 밑변 이 루트 오에 그 다음에 높이 루트 오 마이너스 일. 자, 이분의 일하고 이는 없어지고 곱해버리니까 오 마이너스 루트 오 요게 넓이의 최소값. 그 다음에 넓이의 최대값은 이분의 일에 그 다음에 밑변은 이 루트 오 변함없고 높이가 루트 오 더하기 일 요래 되는 겁니다. 그럼 또 이는 약분되고 전개해버리니까 오 더하기 루트 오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최소와 최대. 최대에서 최소를 빼라 이랬습니다. 밑에서 위로 빼라 이 말입니다. 빼버리면 오가 없어지고 이 루트 오가 답이 되는 겁니다. 자, 원위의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의 최대 최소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. 삼십일 번 엑스와이에 대한 방정식이 하나 주어지고 그 다음에 둘째 줄을 보니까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원을 나타낸다 이랬습니다. 자, 일단 조심해야 되는 게 원을 나타낸다. 저놈이 원이 되도록 이놈은 반지름이 양수, 그 말은 반지름 제곱이 양수가 될 때 원이 된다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놈이 X축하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랬습니다. X축하고 만나는 X절편을 구할 때는 Y자리에 영을 대입을 한 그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도록 요 말이 되는 겁니다. 그럼 결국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또 판별식 D가 양수다 하는 걸 이용을 해라 이 말입니다.
자, 일단 원이 되도록 해봐야 될 겁니다. 그러니까 뭐 반지름을 찾아야 되고, 자, 완전 제곱으로 고치는 겁니다. 빨리빨리 합니다. x 마이너스 반 m제곱, 그 다음에 더하기 y 더하기 반 일의 제곱. 자, m 더하기 육이 넘어가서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육이고, 그 다음에 여기에 m제곱이 들어갔고 여기에 일이 들어간 겁니다. 그럼 그 놈을 정리하니까 m제곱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오 요래 되고, 요때 요 우변에 생기는 요 r제곱이 영보다 어때야 돼? 음, 커야 된다 하는 겁니다. 그럼 여기에서 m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 하나 만들어지는 겁니다. 자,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을 사용할 겁니다. 자, 이분의 그 다음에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제곱을 한 거 일 마이너스 사 곱하면 이십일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왼쪽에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, 오른쪽에 이분의 일 더하기 루트 이십일. 근데 영보다 크니까 작은 놈보다 작고 큰 놈보다 크다, 이래가 범위가 하나 만들어지는 겁니다. 자, 이놈과 그 다음에 x축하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이랬습니다. 그럼 y에 영을 잡아였고, 됐습니까? 그래가 남아있는 놈이 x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엠 엑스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m 더하기 육. 자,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x축하고 만나는 x좌표 이 말입니다. 이게 서로 다른 두 근이 나와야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이놈의 판별식 D, 자, 짝수 판별식 이로 나누고 제곱을 하고 빼기 앞뒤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육, 이놈이 영보다 크게 나오도록 이 말입니다. 또 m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고 삼, 이, 삼의 마이너스, 마이너스 이와 삼을 적어주고 또 영보다 크니까 양쪽으로 들어갈 겁니다. 자, 그래가 또 m에 대한 범위가 제한되는 겁니다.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해야 되니까 두 놈을 교집합하시오 이 말입니다. 자, 근데 한 수직선 위에 그려보면, 자, 이놈은 마이너스 이보다 더 큽니까? 작습니까? 이놈이 사 점 얼마 얼마고, 그럼 일에서 빼버리면 마이너스 삼 점 얼마 얼마고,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보다 큰 놈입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여기 오고, 그 다음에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, 그 다음에 이놈은 사 점 오 점 나눠주면 얼마, 한 이 점 얼마 얼마 이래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놈이 일 더하기 루트 이십일, 오른쪽에 삼 요래 나오는 겁니다.
자, 이놈도 양쪽이었고, 그 다음에 이놈도 양쪽이었습니다. 그럼 결국 교집합을 하면 하얀 부분이 찾아라는 답이 되더라, 이 말입니다. 자, 찾아라는 답은 이놈이 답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놈이 요 문제에서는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꼭 따져봐야 되는 겁니다. 주어진 이놈이 원이 된다 안 된다 하는 거는 뭐 반지름을 가지고 판단한다 하는 겁니다. 자, 삼십이 번. 아주 오래된 뭐 고전적인 문제인데, 자, 학교 시험에는 자주 나옵니다. 그림과 같이 이 원을 현 피큐를 접는 선으로 해가 접었더니 마이너스 일 콤마 영에서 X축에 접하더라 이랬습니다. 물어보는 거는 원의 중심에서 요 피큐까지의 거리를 구하시오 이 말입니다. 자, 봅니다. 지금 요 윗부분을 접어놨는데 피큐를 접는 선으로 해가 이 원 전체를 뒤집어 버릴 겁니다. 이해됐습니까? 원 전체를 뒤집어 버리면, 자, 윗부분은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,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던 놈은 이런 식으로 가가 원이 그려질 겁니다. 마이너스 일 콤마 영에서 접하면서. 이해됐습니까? 원을 대칭을 시키도 원의 크기는 변하지가 않는 겁니다. 이놈 반지름이 삼이었으니까 이놈도 반지름은 얼마? 똑같이 삼이 될 겁니다. 자, 원이 X축에 접한다 이랬습니다. 마이너스 일 콤마 영에서. 그럼 이 뒤집어진 원의 중심은, 원의 중심은 여기에서 접하니까 마이너스 일 콤마 그 다음에 반지름 길이만큼 위로 가서 마이너스 일 콤마 삼, 이게 원의 파란 원의 중심이 될 겁니다. 이해됐습니까? 그럼 파란 원 방정식을 만들 수 있더라 이 말입니다. x 더하기 일의 제곱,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삼의 제곱, 오른쪽에는 반지름 제곱 구 요래 되는 겁니다. 이해됐습니까? <clears throat> 자, 크기가 똑같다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는 일반적인 풀이는, 일반적인 풀이는 이제 이 원과 이 원 만나는 두 점을 지나는 요 노란 직선 두 원의 공통현 방정식. 그러니까 원끼리 빼버리면 뭐 요 직선식이 만들어질 거고, 그 다음에 영 콤마 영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는 게 일반적입니다. 맞습니까?
자, 그래서 본래 있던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항시키가 마이너스 구 이퀄 영. 이놈도 쭉 전개를 해가 정리를 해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그 다음에 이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 상수가 일, 구, 구는 사라지고 일 이퀄 영 이래 되는 겁니다. 자, 공통의 방정식은 원끼리 빼버리면 뭐, 그 공통의 방정식이 나온다 이랬습니다. 이 원에서 이 원을 빼버리는 겁니다. 그럼 이 차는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와이 일에서 이놈을 빼니까 플러스 십 이퀄 영. 이게 공통의 방정식입니다. 그 다음에 문제는 원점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라 이랬던 겁니다. 그래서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 구하는 공식, 분모의 루트 x 앞에 제곱 사, y 앞에 제곱 삼십육, 위에는 영, 영 들어가니까 십, 요래 정리되는 겁니다. 자, 그 루트 사십 끄잡아내니까 이 루트 십, 위에는 십. 분모 유리화 하면 뭐? 이분의 루트 십 요래 정리가 되는 거예요. 이놈이 찾아라는 답이다 이 말입니다. 이분의 루트 십. 근데 조금만 생각하면 단순하게 풀립니다. 자, 본래원이 이놈이었습니다. 본래원이 이놈이었고, 그 다음에 이 빨간 원의 중심이 영 콤마 영 원점이었습니다. 대칭을 시킨 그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었습니다. 그럼 여기에서 요까지 거리를 구하라 했는데 중심과 중심을 연결을 시키면, 중심과 중심을 연결을 시켜버리면 맞습니까? 음. 요 말입니다. 원과 원이 크기가 똑같은 놈입니다. 크기가 똑같은 놈. 그래가 여기에 대칭을 시키가 이놈을 만들었는데 요 원의 중심에서 요까지 거리 구하라 이랬습니다. 그럼 이 원의 중심에서 요까지 거리도 어떻다? 똑같이 나올 거다 이 말입니다. 왜? 크기가 똑같은 놈이니까. 대칭을 시킨 거니까. 그럼 결국 여기에서 요까지 길이는 이 길이의 얼마? 반이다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영 콤마 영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콤마 삼 이 두 점 사이에 거리를 구해가 이로 나눠버리면 그게 찾아라는 길이가 될 거다 이 말입니다. 그럼 이 두 점 사이 거리니까 루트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구, 그 놈을 이로 나누면 답이 나온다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도형은 자꾸 생각을 해야 되는, 꼭 한 가지 풀이가 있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하게 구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.
자, 삼십삼 번. 그림과 같이 A 지점에 있는 레이더 화면. 자, A 지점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. 반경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모든 선박이 나타난다 이랬습니다. 그 다음에 A 지점의 서쪽 사십 킬로미터 해상에서 여기에서 서쪽으로 사십 이 말입니다. 이 배가 북동쪽의 방향으로 이동을 하고 있다 이랬습니다. 시간당 오 킬로미터의 속력으로. 이 배는 레이더 화면에 몇 시간 동안 나타나는가 이랬습니다. 자, 그럼 봅시다. 여기에 레이더의 중심이 있는 겁니다. 근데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모든 선박이 나타난다 이랬습니다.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가 사십이었습니다. 맞습니까? 마이너스 사십, 영이었고, 그 다음에 나타나는 거는 삼십 킬로미터니까 요 정도 끊어가 요런 식으로 원을 하나 그려버립시다. 그 원이 이상함. 됐습니까? 반지름이 삼십인 원입니다. 요 빨간 원 안에 모든 배들이 나타난다 이랬습니다. 근데 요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북동쪽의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배가 이동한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뭐 레이더 화면에 나타나는 거는 여기에서부터 요까지가 레이더 화면에 나타나는 겁니다. 이해됐습니까? 음. 자, 여기에서 요까지 요 거리를 구해가 속력으로 나눠가 시간을 찾아라 하는 겁니다. 그럼 결국 여기에서 요까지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, 자, 봅니다. 이 배가 북동쪽으로 이쪽으로 간다 이 말은 기울기가 일이다 이 말입니다. 그 다음에 처음에 지나는 점, 이게 주어지가 있었던 겁니다. 그러니까 뭐 배가 쭉 지나가는 요 직선, 요 식을 찾을 수가 있는데 y 마이너스 영, 오른쪽에 기울기 일 필요 없고 x 마이너스 이놈, x 플러스 사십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현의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. 원의 중심에서 현에다가 수선을 그으면 그 현이 정확하게 이등분이 되고 선의 한 끝점을 연결을 하면 임마는 원의 반지름 요래 되는 겁니다. 이제 요 길이만 있으면 되네. 원의 중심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 이 말입니다. 원의 중심이 영 콤마 영이었고 y를 넘겨주니까 x 마이너스 y 더하기 사십 이퀄 영. 자, 요 거리 이 말입니다. 분모의 루트 x 앞에 제곱 y 앞에 제곱, 위에는 영, 영 들어가서 사십, 루트 이분의 사십 유리화시키니까 이십 루트 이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요 길이가 이십 루트 이 요래 되는 겁니다.
자, 이제 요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겁니다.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가지고. 맞습니까? 이놈을 갖다가 t라고 놓으면 t라는 놈은 루트 빗변 삼십의 제곱 구백에서 그 다음에 이십 루트 이 요 놈이었죠. 요 놈을 갖다가 제곱을 하면 사백에 그 다음에 이를 곱해가 팔백 이래 되는 겁니다. 그럼 어? 루트 백이 되고 루트 백이니까 십. 요 반통가리가 십이니까 결국 여기에서 요까지 길이가 얼마? 이십 이래 되는 겁니다. 자, 근데 속력이 오다 이랬고 가는 거리는 이십이고 그럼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오분의 이십. 그래서 네 시간 동안 화면에 나타난다 이래 되는 겁니다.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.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